안녕하십니까, 마피디입니다. 자, 계좌 보시면 장기 계좌, 중기 계좌 뭐 한 주도 팔지 않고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티에스엘티 이 배수는 현재 지금 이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자, 아이온큐는 하락을 해서 손실이 좀 커졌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자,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래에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있는 계좌 다 보여드립니다. 자, 티에스엘티, 어, 프로젝트는 지금 십 차까지 완료된 상태고요. 이십 차 예정 중에서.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십 퍼센트의 수익률 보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근래 요번 주 매수했던 티엔에이 뭐 오 퍼센트, 티에스엘엘 그리고 인텔은 조금 손실 보고 있네요. 백만, 백만, 삼백만 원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테슬라 레버리지 프로젝트 보실게요. 자, 일 배, 일 점 오 배, 두 배, 세 배. 그러니까 어저께 삼슬라까지도 해서 한 주씩 매수하고 이십오만 원씩 매수를 했거든요. 종목당 이십오만 원씩 매수합니다. 어, 처음에 이백십 달러, 이백십삼 정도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한 몇 달 전에요. 근래에 좀 물렸었죠. 자, 일 배는 지금 영 점 삼 퍼센트 손실, 일 점 오 배는 삼 퍼센트, 이 배는 오 퍼센트, 삼슬라는 십일 퍼센트. 역시 레버리지가 좀 위험하죠. 자, 오랜만에 이십오만 원씩 오 차 매수했습니다. 자, 이거 십 차 예정이고요. 자, 이건 십 년 가져가는 프로젝트입니다. 아, 테슬라 레버리지 프로젝트하고 백 배 프로젝트는 십 년간 절대 팔지 않고 진행되면서 과연 레버리지가 십 년 동안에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직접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절대 backtesting으로 뭐 십 년간 티큐큐큐가 뭐 몇 배 올랐다 하지 않고 저는 실전 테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부터 보실게요. 자, 지난밤 테슬라가 조금 올랐다가 뭐 약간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근래 계속적으로 어, 엔비디아 약간 조정 횡보가 테슬라에게는 조금 상승 기회가 될 수 있겠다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이번 주 계속적으로 테슬라는 좀 강한 느낌이에요. 그래도. 자, 이백육. 자, 이백육은 상당히 큰 매물, 개파락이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백육이 상당히 매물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이틀 연속 지금 이백육에서 맞고 떨어졌습니다. 뭐 그래도 지금 자리에서는 한번 점핑을 할 그 느낌이 있는 자리가 맞습니다. 자, 그때 요 자리에서도 한번 점핑을 할 자리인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날 바로 점핑을 했는데, 자, 오늘도 점핑을 할 위치는 와 있는데 어, 점핑을 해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고 뭐, 뭐 베팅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일봉을 자세히 보시면, 자, 이백육을 이틀 연속 거의 저항을 있었고요. 자, 현재 오일선 위에서 놀고 있어서 좋은 거고요. 자, 올라오는 추세선이 이렇게 있는데 역시 깨지 않고 가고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어, 거기에 지금 삼 일 연속 거래량이 어, 많이 들어오고 있죠. 거의 일억 주 가량이 거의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한 열두 시 사, 오십 분 정도에 어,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것 같아서 오늘 좀 상승할 수 있겠다라고 마-, 어, 생각을 했는데 약간 못 미치게 상승을 했어요. 어, 그래도 상승 좀 해줬죠. 애플의 전기차 사업을 접는 거에 대해서 테슬라가 조금 호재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스포츠카 로드스터, 로드스터가 내년에 출시한다는 얘기 있어서 증시에는 그래도 좀 호재로 작용하는 것 같고요. 자, 현재 위치는 기준봉, 요 기준봉의 중간선 백구십사, 백구십사를 깨지기 전까지는 뭐 강홀딩이고요. 자, 그리고 요 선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 계속적으로 또 홀딩입니다.
자, 오일선이 역시 깨지지 않는 이상은 강홀딩이고요. 자, 계속적으로 저점이 높아지는 모습은 맞습니다. 저점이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어요. 자, 볼린저 밴드 보시면, 자, 여기 좁아지는 상태에서 이제 넓어지고 있죠. 이렇게 넓어지고 있죠. 이제 발산을 하고 있습니다. 발산. 자, 현재 모습에서는 위로 발산하는 게 지금 보이는 느낌이고요. 자, 이 일 연속 지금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약간 뚫었다가 다시 밀려 내려온 모습은 있어요. 현재. 뭐 좋아 보입니다. 자, 이백삼십이. 저도 전에 여기서 물렸었죠. 이렇게 물려서 다시 물타서 그때 회복을 했는데, 이백삼십이 손절을 각오하고 매수했던 그 라인 부근에 상당히 큰 저항이 있습니다. 추세선이 지금 내려오기 때문에 거기에 좀 있으면 맞닿을 거예요. 이 정도 올라간다면. 자, 그러면 이백삼십이는 되게 강력한 저항이기 때문에 이백삼십이 정도에서 단기 물량 뭐 중기 어느 정도 정리할 분들은 정리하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현재 지금 여기 오십일선이 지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한 이백십오, 이백이십, 이백십오 정도에서 저항이 꽤 있습니다. 자, 여기 부분에 그 몸통에 해당되는 부분 정도 됩니다. 저는 한 이백십이 그 정도에서 약간 단기 물량을 조금 정리할 생각이 있습니다. 자, 테슬라 보조지표 보셔도 엠에이씨디는 뭐 매수 신호 떠서 계속 잘 가고 있고요. 알에스아이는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죠. 어, 좋습니다. 매수 신호 다시 떴고, 자, 스토캐스틱로도 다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죠. 아직 뭐 과매수 부분은 아직은 아닙니다. 자, 더 올라갈 좀 자리는 남아 있어요. 자, 주봉상 보셔도 점진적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주봉상 양봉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갭하락했었던 요 주봉의 장대 음봉, 기준봉인데 요거의 중간선을 지금 위로 올라간 모습이에요, 현재. 확실히 요번 주에 이렇게 더 위로 올라가서 종가로 결정되다면 주봉이, 자, 다음 주 삼월 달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기준봉 매매 기법의 양봉도 그렇지만 음봉도 똑같이 적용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좀 힘이 없죠. 자, 갭 상승했던 부분을 지금 아직 뭐 메꾸진 않았는데 점진적으로 내려와서 좋은 모습은 아니죠. 사 일 연속 음봉이기 때문에 느낌이 안 좋아요. 자, 거기에 여기 큰 거래량이 있었는데 큰 거래량이 지금 나오지 않고 있죠. 지금 매수세가 엔비디아로 들어오진 않습니다, 현재. 자, 그럴 때는 주식이 좀 흘러내릴 경향이 좀 있죠. 지금 칠백삼십삼 달러 되게 큰 가격대거든요. 이걸 다시 위로 올리려면은 시장의 관심을 받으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때 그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와서 큰 거래량이 있었는데 이 정도의 큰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오려면 좀 횡보를 한 다음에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지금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힘이 비축돼서 바로 점핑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큰 거래량이 나오기는 쉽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전 개인적으로 횡보 쪽으로 현재 엔비디아 보고 있고요. 시장이 좀 무너진다면은 요 갭 하락을 하러 좀 내려올 수도 있고요. 어, 갭 하락할 때는 뭐 제가 뭐 매수할 생각은 아직은 없습니다. 따라서 기술주의 좀 조정이 지금 러셀 이천이나 그 주변주로 조금 이동하고 있거든요. 어, 러셀 이천 좀 상승했다가 약간 뭐 지난, 지난밤은 밀렸는데 그래도 잘 가고 있죠. 자, 지금 이평선들이 계속적으로 모여 있어요. 지금 현재 백오십을 깨지기 전까지는 뭐 강홀딩할 필요 있고요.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저도 그래서 백만 원 정도만 들어갔고요. 에스앤피 오백 스파이도 일봉상으로 보니까 점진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죠. 오일선에 살짝 밑으로 내려왔는데 뭐 아직은 뭐 그렇게 확 꺾였다 모습은 아닙니다. 갭도 아직 유지되고 있고요. 자, 큐큐큐 상으로 보셔도 자, 지금 오일선에 살짝 밑으로 내려와서 좋은 모습은 아니고요. 추세선이 이렇게 있는데 약간 내려왔습니다. 좋진 않아요. 조금 좋지 않은 느낌이 계속 보이고 있다. 뭐 그 정도입니다. 아직은. 자, 단기적으로는 사백삼십사, 요게 깨지는지 사백삼십사 거기 좀 걸쳐 있죠. 요게 지금 거기서 맞고 떨어졌고 여기서 좀 약간 지지받고 올라갔죠. 매수 자리는 아니고요. 여기 깨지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깨지면 좀 좋진 않아요, 당분간. 자, 반도체 엑스오엑스엑스 보셔도 계속 말씀드린 육백이십육 거기를 계속적으로 지금 버티고 있었는데 갭 상승했죠. 아직 거기는 좀 지키고 있습니다. 현재 이 정도는 지키고 있어요. 현재 점진적으로 내려오고 지금 오일선 밑으로 내려와서 좋은 느낌이 아닙니다. 하루 이틀 지금 오일선 밑에서 버티다가는 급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금 조심스러운 자리예요. 알파벳 구글이 안 좋은 소식이 있어서 계속적으로 좀 하락하고 있죠. 거래량이 되게 안 좋게 나왔는데 그때 장대 음봉 나와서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재 위치에서는 백삼십오, 백삼십오를 찍고 살짝 반등해줬죠. 꼬리가 있죠. 자, 근데 시장이 무너진다면 뭐 이백일선까지 터치하고 내려와서 백이십칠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시장이 좀 무너진다면요. 어, 따라서 지금 살짝 매수할 수도 있는데 저도 지금 요 백삼십오는 저기 지지받고 올라갔고 여기 지금 장대 양봉의 기준봉의 왼 윗선 여기서 좀 맞고 떨어졌고 여기서도 많이 버텼죠. 여기서도 좀 어, 한번 지지받았고 여기서도 많이 버텼던 자리 여기서 맞고 떨어졌죠. 상당히 중요한 자리 백삼십오는 맞습니다. 뭐 지금 백삼십오 정도에서 일 차 매수 정도라 가능은 하고요. 이백일선까지도 뭐 나쁘지 않고 조금 분할 매수, 뭐 최악으로는 백이십칠까지도 뭐 매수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구글을 알파벳을 매수 생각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입니다. 생각이 없으신 분들은 뭐 매수할 필요는 없고요. 자, 애플은 계속적으로 안 좋다 그랬죠. 자, 백칠십구. 자, 이 가격대는 무슨 가격이길래 계속적으로 지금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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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지를 받는 모습인지. 백칠십구는 전에 역사상 신고가 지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지금 맞고 떨어졌죠. 애플은 지금 이백일선 밑에 있어서 좋지 않습니다. 위태위태합니다. 이 백칠십구를 크게 장대 음봉으로 내려오면서 거래량이 커진다면은 하락으로 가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 지켜주는지 상당히 중요합니다. 백칠십구. 애플 무너지면 시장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자, 마이크로소프트 볼게요. 자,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내려오는 추세가 있어서 좋지 않은 모습이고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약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을 보입니다. 자, 사백이를 그래도 지탱해주는 모습은 아직은 보이고요. 자, 그 자리는 추세선의 하단의 모습이었죠. 추세선 하단. 자, 오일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자, 약간의 head and shoulder 느낌도 약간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면 좋진 않아요. 무너지면서 내려오면 좋지 않습니다. 자, A 주도주가 좀 조정을 보이고 있어서 거래량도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현재. 자, 전체적인 대표 지수들 주봉상으로 어떤지 볼게요. 주봉. 자, 다우는 지금 아직 오일선을 깨지 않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봉을 보이고 있어요, 주봉은. 자, 반도체 엑스오엑스엑스. 자, 추세선 상단을 터치를 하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또 맞고 떨어지고 좀 위태위태하죠. 자, 주봉선 오 주선을 깨지 않고 지금 올라오고 있어서 아직은 뭐 무너진 상황은 아닙니다. 따라서 일봉도 보시지만 주봉도 보셔야죠.
자, 나스닥도 지금 추세선 상단에 지금 맞고 떨어지고 계속적으로 한 삼 주째 연속 추세선 상단을 터치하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직 오 주선을 깨지는 않았고요. 그래도 급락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상황이에요. 자, 그에 비해서 러셀 이천은 상승을 시킨 후에 옆으로 잘 횡보하고 있고, 자, 주봉상 백이십, 백이십 주선도 잘 버티고 있어서 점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보이긴 합니다. 따라서 정리해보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뭐 아직은 확 꺾였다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 뭐 지금 다 팔고 나가자 뭐 그런 모습은 아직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고점 부근에서 좀 버티고 버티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오늘 밤 피씨가 좋지 않게 나온다면은 좀 급락할 수도 있고요. 좀 위험한 상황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이 너무 크신 분들은 뭐 조금 비중을 덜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하지만 지금 뭐 주봉상 오일선 위에 계속 다 있기 때문에 어 이러다가 다시 또 에이아이 종목 위주로 어 점핑해서 상승시킬 수도 있어요. 따라서 비중 조절, 비중 조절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아이온큐의 그 창업자가 사임을 한다 그래서 어 좀 악재로 지금 주식이 많이 시간에까지 하락하고 있어요. 아이온큐 떨어지더라도 약간 여기 저점보다 더 위에서 이렇게 올라가야지 저점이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더욱더 긍정적이죠. 그런 모습을 좀 기대해 봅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지난밤에는 서학개미 분들이 엔비디아에 상당히 많이 들어가셨습니다. 역대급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여태까지 엔비디아를 못 사서 좀 내려오니까 사야 되겠다라는 그 심리로 들어간 모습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조정이 있는 후에 갈 거를 좀 보고는 있는데, 저는 러셀 이천하고 테슬라 뭐 요 정도의 종목으로 조금 떨어질 때마다 좀 비중을 조절할 생각이고요. 자, 계속적으로 좀 테슬라는 엔비디아하고 약간 반대로 좀 움직이고 있어요. 자, 두 종목이 지금 주도주 싸움을 하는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테슬라도 오늘 피씨 발표가 좋지 않게 나오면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피씨 발표도 잘 참고할 필요가 있고요. 저번에 씨피아이 그래도 뭐, 어, 긍정적으로 나올 거 생각했는데 완전히 좋지 않게 나와서 급락했었죠. 자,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실전 투자자고요. 계좌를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매수 매도를 하는 일개 유튜버일 뿐입니다. 제 매매는 그 투자에 참고만 하시고요. 자, 카카오톡에 저를 사칭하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유료 콘텐츠 안 한다니까 저는 한 백몇 명이었는데 친구들이 많이 줄었네요. 하여튼 채팅방은 많이 있습니다. 다 이건 다 가짜고요. 자, 불법 리딩방 같은 데 보면 되게 수익률 높은 계좌가 많이 보이죠. 제가 관계자분들한테 좀 들었는데 하는 방법은요, 급등이 가능한 개별 종목 같은 거를 한 이백 개 정도 사서 한 주씩 삽니다. 한 주씩. 그래서 한 뭐 오, 육 개월 후에 그 이백 개의 종목 한 주씩 산 거 중에서 오른 것만 냅두고 떨어진 것만 다 팝니다. 그러면 오른 것만 되게 많이 수익이 되겠죠. 한 주씩. 그래서 절대 계좌 수량은 보여주지 않고 수익률만 보여줘서 저희와 같이 리딩방 하시면 큰 수익이 됩니다라고 이렇게 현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좌 수익률 보시고 그리고 리딩방에 가입하시면 좀 좋지는 않고요. 저도 뭐 유료 채널 할 생각이 현재는 없고요. 자, 유튜브에서 그 계좌 다 보여드리고 매수 매도까지 보여드리는 그 유튜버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한 다섯 명 안팎으로 계시는데 뭐 계좌를 공개한다고 뭐 잘하는 유튜버는 아니고요.
뭐 그래도 뭐 자신감 있으니까 계좌를 뭐 오픈하고 하긴 하겠죠. 뭐 저는 그냥 뭐 제 계좌를 그냥 보여드리고 제 매매하는 걸 그냥 보여드리는 그런 채널입니다. 절대 리딩방이나 뭐 매수 매도를 뭐 얘기해서 뭐 그런 채널은 아닙니다. 제 매매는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고요. 공포 탐욕 지수는 지금 극도의 탐욕입니다. 극도입니다. 자, 서학개미 순매수 아까 엔비디아 상당히 많이 매수했다고 말씀드렸죠. 어, 테슬라 공매도 추이도 사십 대 후반 중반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자, 많을 때는 오십이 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밑에 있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